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那推荐好不好呢？我不太喜欢吃花生。
你不要花生。
哦，不要花生，我不太喜欢的。它这是蒸着挺好的。
你要不要姜？
花姜一点点吧，啊，是台湾人是也是加姜吗？
好，对，
啊，那好。
你你是日本人，韩国人，
啊，韩国人，对啊。烫不烫呢？
热的热的。
谢谢。 먹어볼게요. 이렇게 있구나. 이건 뭐지? 어, 이게 두부. 老板，客人来啦！他挺满了。 음, 생강 맛이 좀 나네요. 신기하다. 음, 맛있어. 음, 이 버블도 쫀득쫀득 안에서 더 좋아요. 말캉말캉 금방 씹어서 넘길 수 있어 좋아요. 음.
花豆花生，要姜吗？
嗯，老板，这个是姜的味道，是有点辣辣的味道吧？
对对对对对对。
这个是啊，真好喝，맛있다。
都是你自己吃啊？
<laughs> 我是韩国人。
韩国人哦。
嗯，你好，你多大？哎，害羞吧？
去过好多国，就是韩国
没去过，哎呦。
韩国跟新加坡两个。
啊，那必须过来吧，过来玩呗。 음, 떡이야, 떡. 말랑말랑한 떡.
有这个豆花吗？
啊，没有。我今天回国之前是我还没吃过豆花，所以我这里过来了。
你一个人过来，一个人过来，会说比较好，哪里都可以去。
嗯嗯，我会说中文。嗯嗯，
你是来读书还是上班？
我在韩国上班。嗯嗯，맛있다. 음, 엄청 쫄깃쫄깃해요. 이게 두부가 진짜 부드러워요. 이건 되게 떡 같은 식감인데 덜 쫄깃쫄깃해서 저는 너무 좋아요. 되게 부드러운 쫄깃쫄깃한 맛? 진짜 좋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생강 맛이 좀 강해요. 되게 달달해요. 没有，在台，对，台湾过去的，好，很好。
这个是我们台湾，后来那个人赚很多钱。
嗯，对。 <laughs> 老板，这个是你自己做的那个。
음, 연두부, 연두부 진짜 맛있다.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 이게 확실히 생강 맛이 엄청 세서 생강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추가하면 안 될 것 같아요.
你今天第几天？
几天？
最后最后一天了。
对啊。
你要加什么汤？
飞机一点五十五的飞机，马上马上走。拜， <laughs> 好玩。阿姨拜拜，拜拜，拜拜，害羞啊，拜拜。 여기 또화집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꼭 와보세요. 여기 아주머니 파는 것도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一直涨，东西一直涨，没办法。城市那那那那那那那那那它是一个大一箱很四千，哎，有一箱以前是
啊，这个辣酱放了没？有，那挺好。
有啊，
진짜 바삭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엄청 깨끗하게 기름에 그 둥둥 뜬 것들을 다 여기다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샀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엄청 바삭해. 바삭하고 짭짤하네요. 우와, 맛있어. 好吃，挺好吃. 매콤한데 매콤한데 짭짤하면서 되게 맛있다 이거. 맛있다. 바삭하고 안에 계란이 쏙 감싸져 있는 게 진짜 맛있어요. 아, 이게 감칠맛? 그 매콤한 게 느끼함을 잡아줘서 그거 진짜 잘 어울려요. 腿疼不疼了？
腿啊，手比较痛，手手痛，一直就这样子，哎，腿还好。
啊啊，为什么？啊，哇，
我们这手纯手工的，要用手一直做，
啊，一直做，因为很多人过来这里。
对，对，下午要排队。
对啊，我昨天看了，但是昨天少了，所以我我今天过来了。
哦，对，我们卖很久了，二十年了。
多长？二十年，快到二十年，哇，恭喜恭喜！ 새벽에 다섯 시에 일어나서 하신대요.
因为这个这个东西，你如果是冷冻的，它就不一样了，口感就不一样。
아, 아, 여기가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었는데 이걸 아침 새벽에 다섯 시에 일어나서 하시는데 냉동으로 하면은 맛이 없기 때문에 그 신선하지가 않기 때문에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이걸 하고 开始的时间是十十二点아, 오후 열두 시에 문을 연대요.
十二点，中午十二点。
오후 열두 시에 문을 열어서 일곱 시 반까지 하는데 그래서 여기가 계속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계속 이게 계속 인기가 많아서 지금 줄을 이렇게 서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근데 계속 빨리빨리 하기 때문에 줄이 막 빨리 주는데도 계속 줄을 서고 있어요. 여기 진짜 맛집이에요.
你几个？
我两个不加蛋的，
啊，马上好了。
好。
不是好了，他剪好了。
我要走啦，新年快乐，新年快乐，拜拜。
挺好，谢谢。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